한 목소리로 저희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함께 하시겠습니다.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백이십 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또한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라. 또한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앞에서 넘기시리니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명령대로 그들에게 행할 것이라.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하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니라 하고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를 맞이해서 저희들이 특별 새벽 기도회로 모여서 함께 주님께서 말씀하신 강하고 담대하라는 말씀을 들고 저희들이 새벽 기도를 함께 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위로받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앞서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저희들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항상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는 것을 믿습니다. 특별히 새벽 기도에 저희들 나와서 함께 예배드릴 적에 하나님 앞에 신년 특별 새벽기도, 감사 새벽기도 저희들 헌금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더욱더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 가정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앞서 행하시는 그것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의 부흥과 가정의 평안, 그리고 또 자녀들의 장래를 위해서 저희들 힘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 지금까지 인도하신 것도 축복이었고 또 앞으로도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특별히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자녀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어서 그들이 이 이민 땅에서 그들이 살아갈 적에 하나님 저희들 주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큰 인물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나아가 전하는 또한 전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소리 높여 찬송할 때에 병든 마음과 육신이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하나님 치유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간절히 간구하고 부르짖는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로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 함께하는 모든 이들과 하나님께서 함께 시작하니 끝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세우신 오십 주년이 되는 이곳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그리고 우리들의 신앙의 성장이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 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 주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갑절로 축복하여 주실 줄 믿사오니 하나님 드린 손길 그리고 기도하는 간구 또 모든 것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저희들 일어나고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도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앞서가시며 우리들을 불러주시는 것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이 자리에서 그리고 또 영상을 통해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두 번째 특별 새벽기도 둘째 날입니다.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새해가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희망과 그리고 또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사실 모든 사람들이 보면은 꼭 소망과 그리고 또 희망 속에서 즐거움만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아니다라고 그렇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 어, 통계에 따르면 뭐 정확한 것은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어, 거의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어, 불안한 그러한 현상들이 모두 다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보면은 인생을 뭐 오래 살고 경험이 많고 적고를 떠나가지고 뭐 그리고 지혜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어, 이러한 불안한 마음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누구나 똑같이 인간이라면 인간이라면 똑같이 그런 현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우리의 인생은 사실은 아무것도 예측할 수 없는 길을 가기 때문에 그렇다 합니다.
결국은 우리 인생은 이래저래 기대도 있지만은 아, 불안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는 재방송이라는 게 없어요. 재방송이라는 게 없고 우리는 항상 본방입니다. 본방. 그러니까 아, 지금 지나면은 그 다음을 아, 저희들이 생각할 수가 없고, 그리고 또 그 다음 이제 미래를 우리가 알 수 없는 바로 그 본방송, 그 라이브 스트림이 바로 아, 이 인생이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앞에 있는 것들은 우리가 모르고 가기 때문에, 여러분 이 드라마나 영화를 보시면요, 어, 처음에 볼 때는 굉장히 앞에 부분을 어떤 건지 몰라가지고 어, 어느 때는 정말 긴장을 하면서 어, 그거를 보기도 하고 또 긴장을 하면서 어, 앞으로 어떻게 될까라고 하는 거를 그렇게 생각하면서 영화나 드라마를 보실 텐데, 만약에 그거를 두 번째, 세 번째 본다고 그러면은 그 긴장감이 사라집니다. 왜 그렇죠? 이미 그 앞에 무슨 얘기가 나올지 알기 때문에 그 긴장감은 사라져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도 똑같이 지금 이 시간 이, 이때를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아무도 누구도 가지 않았던 길, 그리고 경험해 보지 않았던 길, 바로 실시간 방송, 본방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신앙인들은 그렇다고 해서 이러한 불확실하고 불안정한 그러한 인생의 길을 계속 그렇게 불안정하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아니, 지금 우리 신앙인들은 신앙을 가지고 있는데 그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염려하여서 일어나지도 않았어요, 사실은. 근데 염려하여서 불안에 떨면서 살아가야 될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우리 신앙인들은 이러한 불확실하고 불안전한 인생의 길을 설사 간다 할지라도, 아니 가고 있지만 그러나 승리하는 비결이 있으니 그 길을 따라가야 되겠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승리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이 있을까요? 어제 성경, 사실은 이 오늘 이 모세의 이야기와 여호수아 이야기가 사실은 순서는 바뀌었습니다. 원래 시간적으로 한다면 이 본문이 앞에 나오고 여호수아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데, 어제 여호수아 이야기를 하면서 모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먼저 여호수아 이야기를 하고 오늘 이어서 이제 모세의 이야기를 하고 내일은 시편으로 가서 다윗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 새벽 기도의 특새를 마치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건 먼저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이거예요. 강하고 담대하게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뭐냐? 승리하는 길이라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생애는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 자신도 몰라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서 가심으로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우리를 그 앞에 있는 많은 것들을 펼쳐주신다라고 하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그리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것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확신이 가지고 그 길을 따라간다고 한다면 우리에게 불평 또는 불만 또는 어떤 불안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없다 하는 거예요. 자, 오늘 이 신명기 삼십일 장은 약속의 땅 가나안을 이제 이렇게 아주 그냥 목전에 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목전에 두고 모압 평야에서 전해지는 말씀이에요. 근데 이때 모세가 나이가 몇 살이었다고 그랬어요? 백이십 살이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백이십 살이면은 뭐 지금도 그렇지만은 이 당시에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래서 눈앞에 이제 모세가 생각하는 게 뭐냐? 아, 이제 내가 하나님 나라로 갈 때가 됐구나. 죽을 날이 이제 내 앞에 다가왔구나라고 하는 거를 이 모세는 직감적으로 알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특별히 여호수아에게 얘기하는 것은 이제 유언과도 나의 마지막 말이라고 생각을 하고 유언과 같은 말을 이제 전하게 됩니다. 아마 이 심정이 모세의 그 음, 심정이 어땠을까요? 야, 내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기까지 왔는데 저 앞에 있는 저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도 내가 지금 들어가지를 못하는데 아, 이 일을 어찌할꼬? 근데 내가 만약에 하나님 나라로 가면은 그 다음에 여기를 인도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할 사람이 있는데 이게 과연 어떻게 될꼬? 라고 하면서 이 사람도 이 사람도 이 모세도 비장한 마음으로 어쩌면 인간이기 때문에 불안한 마음으로 이제 말씀을 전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중에 신명기 삼십일 장 이 절에 보면은요, 모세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통보를 받았어요. 뭐 이거에 대해서는 왜 그랬냐라는 해석이 분분한데 어쨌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너는 없다라고 하는 통보를 이미 받았고 모세도 알고 있었어요. 자, 인간적으로 보면은 모세는 굉장히 실망했을 수도 있어요. 아니, 내가 이마만큼 지금 사십 년 뭐 그렇게 그 이상을 내가 이렇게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인도했는데, 아니 하나님 뭡니까? 내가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내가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왜 내가 그 땅을 못 들어갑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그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믿는 마음이 있었고, 아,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뜻이 있으실 것이고, 그리고 여호수아라고 하는 그 후계자에게 이제 넘겨주면서 그들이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많은 것들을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확신을 가지게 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으로 비록 나는 못 들어가지만, 인간적으로는 섭섭함이 있을 수 있지만은 나는 못 들어가지만, 그러나 나의 이제 후계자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구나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자, 모세가 이러한 확신을 가지게 된 이유가 뭐냐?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기까지 보호하시고 인도하셨고, 모세 너는 못 들어갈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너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 가나안 땅, 내가 이미 약속한 땅을 너는 아니지만은 다른 이들은 들어갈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이미 모세는 알고 있었기 때문에 확신을 가지고 그 일들을 분명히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은 이루어 주신다는 긍정적이면서 신앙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게 된 것이 바로 이 모세의 마음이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통하여 말씀을 하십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화면을 보여주세요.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다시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 한번 같이 읽기를 원해서 스크린에 좀 나오죠? 제가 읽어드려야 되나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 많이 하잖아요. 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야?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어. 이 말씀을 하는 그 배경에는 뭐가 있냐면 모세와 같은 신앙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우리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모세를 보시면 모세는요, 사십 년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을 그리고 동행하시는 것을 믿고 증거를 합니다. 그 말씀이 오늘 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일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전도사님 좀 보여주실까요? 네, 저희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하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아멘. 이, 이거를 지금 증거하는 거예요. 자, 앞으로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갈 텐데 계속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두려워하지 말라, 떨지 말라. 아니, 이런 거 가지고 너가 그렇게 뭐 그냥 안절부절하지 말라. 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하는 거예요. 이거 많이 듣던 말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은 뭐냐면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가신다, 계신다, God with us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곳곳에 보면은 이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신약뿐이 아니에요. 구약에서도요, 임마누엘 하나님을 많이 증거합니다. 그 아주 유명한 말씀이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저희들 함께 또 읽을 텐데요. 자, 함께 읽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러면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또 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느냐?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러니까 성경에서 구약부터 시작해서 신약까지 쭉 이어지는, 요한계시록까지 이어지는 단 하나의 말씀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자, 이 말은 그냥 아, 하나님이 우리가 듣기 좋게 얘기해서 그냥 너, 너와 함께 할게, 이 말이 아니에요. 진짜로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 그리고 모든 이삭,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책임져 주셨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다가올 날에도 함께 하시고 도우시고 염려하고 불안해하는 모세에게, 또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항상 하시는 말씀이 신명기 삼십일 장 삼십 삼 절에서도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이미 하나님은 계획이 다 있으셨어요. 이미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셨고 너보다 먼저, ahead of you, 너보다 먼저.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이 앞서 가시며 하나님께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 즉 하나님께서 이미 준비하시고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강하고 담대하게, 뭐 다른 거 없어요. 먼저 가신 그 하나님, 먼저 그 가신 하나님을 우리는 그분을 신뢰하고 순종하고 기도하면서 그분을 따라가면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뭐냐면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우리는 신뢰하고 순종하고 그리고 기도하며 따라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이 강하고 담대하라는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딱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돼요. 신뢰하고, 누구를 신뢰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순종하고, 그리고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가 이 이천이십오 년도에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이시고요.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을, 우리에게 믿음을 가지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기도함으로 따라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를 맞이하면서 우리 성도님들 또 저에게도 묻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소망만 있으세요? 아니면은 기쁨만 있으세요? 꼭 그렇지는 않죠. 아까 처음에 말씀하신 드린 것처럼 우리가 인간이라면 야, 이게 이루어질까? 그렇죠? 그리고 또 어떻게 될까? 라고 하는 염려는 누구에게나 다 있어요. 근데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있는 우리의 로스펠리즈 교회의 성도님들이라고 한다면, 자, 우리가 인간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마음은 그대로 인정을 하고, 그리고 그 마음 속에 한 단계 더 올려가야 될 것은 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미 하나님께서 앞서 가시며 그것들을 채워주시고 그곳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니, 우리는 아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하나님만, 그 앞에 거 스크린 하나 다시 앞에 거 좀 보여주시겠어요? 세 개 나온 거 신뢰하고, 또 시작, 신뢰하라, 순종하라, 기도하라. 이 세 가지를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앞서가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모든 것, 그리고 우리 생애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믿고 오늘도 강하고 담대하게 일어나 빛을 발하시는 저와 그리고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첫째도 하나님의 은혜요, 둘째도 하나님의 은혜요, 저희들 모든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인 줄을 믿습니다. 지금까지 갚을래 갚을 수 없는 은혜 가운데 살았고, 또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들 살아갈 때에 우리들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받은 은혜 저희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강하고 담대하게 일어나 빛을 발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인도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들 앞서가셔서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